안녕하세요. LA의 비트슈아입니다. 오늘은 뉴스보다는 이 코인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신 분들, 이런 분들께는 아주 중요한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지금이 2022년입니다. 2022년. 지금도 이 비트코인이 사기다. <laughs> 이걸 사기라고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제 영상 댓글에도 보면 집어쳐라, 정신 차려라, 비트코인 빵원 간다, 이렇게 굉장히 강하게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그분들의 논리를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닙니다. 왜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지 잘 알고 있죠. 왜냐하면 저도 아저씨니까 대부분 나이 드신 분들이 그런 주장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분들은 좀 갇힌 세계관을 갖고 계신 분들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반화시켜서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기존에 뭔가를 이루어 놓은 기성세대들이 대부분 변화를 싫어합니다. 이대로 이대로 그냥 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이렇게 이뤄놨는데 뭘 또 바꿔가지고 이거 뭐 구조조정을 하고 바꿔서 또 그러면 이거 잘못하면 또 괜히 도태될 수도 있잖아요. 이대로 가기를 원합니다. 기성세대들이 대부분은 그런데, 예전에 제가 사장님들 컨설팅을 하다 보면 사장님들이 인터넷 쓰는 걸 아주 싫어합니다. 이메일로 보내드릴게요, 사장님. 그러면 팩스로 보내, 팩스. <laughs> 팩스로 보내달라고. 굉장히 이제 멋쟁이 사장님인데 인터넷 얘기하면 또 작아지니까 그런 걸 싫어하셨는데, 지금 코인, 블록체인 얘기가 나오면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본인들이 공감하지 않으니까, 굳이 공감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런 건데, 생각의 틀을 좀 깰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들이 이해하지 못한다고 그걸 사기다라고 모는 건 좀 무리가 있겠죠. 비트코인은 폰지 사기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자, 폰지 사기가 뭐죠? 폰지란 건 이 시스템이 굴러가기 위해서는 나중에 들어온 사람들의 돈으로 이게 굴러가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피라미드 같은, 실체가 없는데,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데 다른 가입하는 사람들이 돈을 내면 그 돈으로 나눠 갖고, 또 이 새로 가입한 사람들이 또 돈을 벌기 위해서는 추가로 유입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하고, 이런 것들이 폰지 사기.
비트코인 가격이 유지되려면 그러면 계속 새로운 인구가 유입이 돼야 되는 걸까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죠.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상용화가 된다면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고 이 사회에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어떤 인프라가 갖추어진다면 당연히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죠. 이걸 폰지 사기다라고 말하는 건 좀 어거지 주장일 텐데. 자, 이 코인이 암호화폐라고 하니까 화폐? 이게 무슨 돈이야. 사기지. 내재 가치가 없잖아. 이렇게도 말씀하시죠. 내재 가치가 없다. 내재 가치가 없죠. 여기 그냥 블록체인이란 인터넷 공간에 떠도는 어떠한 가치를 부여한 숫자적인 뭐 그런 어떠한 약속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모든 게 그렇습니다. 이 1달러도 이걸 돈으로 쓰자라고 약속을 했으니까 이게 가치가 생긴 거죠. 이거 그냥 종이일 뿐입니다. 싸구려 종이, 몸에도 해로운. 예전에는 그래도 이 동전을 썼는데 동전은 만드는데 비용이 들어가요. 그래서 종이돈을 쓰면 비용도 절감이 되니까 종이돈이 훨씬 더 효율적일 수 있겠죠. 그런데 예전에는 조개 껍데기로 물물 교환을 하다가 조개 껍데기도 쓰고 또 무슨 막대기를 쓰기도 하고 여러 가지 시도가 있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요즘은 이렇게 지폐를 쓰는데 일반적으로 가장 돈에 변하지 않는 어떤 돈 같은 가치를 유지할 수 있는 게 금이죠. 금. 금이 대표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금은 그러면 원래부터 그렇게 무슨 가치가 있었을까요? 금이 뭐 저는 개인적으로 금보다는 은이 더 예쁜데 금은 너무 놀놀하게 <laughs> 촌스러워서 은이 더 예쁜데 금이 비싸니까 좋아 보이는 거죠. 금은 그 유통량이 한계가 있잖아요. 대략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여기서 막 늘어나진 않잖아요. 달러처럼 누군가가 막 다다다다닥 찍어내서 갑자기 뭐 1년 만에 몇십 프로가 늘어난다든지 그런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금도 매년 한 2% 정도 채굴을 하고 있습니다. 채굴 회사들이, 금 채굴 회사들이 많이 있잖아요. 금값이 올라가면 직원들 더 고용해서 장비 더 들여와서 금 채굴을 올립니다. 그래서 뭐 5%까지 올라가기도 하는데 그래도 달러나 무슨 원화 이런 것처럼 마음대로 유통량을 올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대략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 그래서 어떠한 기준을 만들고 있는 게 금인데, 자, 그런데 금에 비해서 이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가치 저장의 측면에서 보자면 금보다는 훨씬 뛰어납니다.
금은 계속 인플레이션이 생기고 있지만 비트코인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2100만 개 코드로 딱 박아놨기 때문에 더 이상 늘어날 수도 없고 1 비트코인은 내년에도 1 비트코인, 10년이 지나도 100년이 지나도 그대로 1 비트코인입니다. 그래서 가치 저장은 분명합니다. 바뀌지가 않죠. 유통량이 얼마가 될지 정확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데 매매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비트코인으로 매매를 한다. 차를 사고 집을 사기에는 아직은 좀 불편함이 있죠. 불편하다기보다는 받는 데가 일단 없으니까, 인프라가 갖춰져 있지 않으니까 어렵습니다, 아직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인프라도 갖추어지고 여기저기서 이 비트코인 결제도 어떠한 표준이 된다면 충분히 가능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비트코인이 화폐 용도로 사용되려면 가치의 척도를 가늠할 수 있어야 합니다. 화폐가 그런 걸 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햄버거란 게 있다면 햄버거가 2만 원이다. 그러면 와, 진짜 비싼 햄버거네. 아니, 저쪽에서는 10,000원이던데 5,000원짜리도 있고, 그러면 이건 비싼 걸로 우리가 인식을 합니다. 10,000원짜리 햄버거가 있다면 그건 좀 비싸고 5,000원짜리 햄버거는 좀 싼 거고, 이렇게 어떠한 척도가 생기죠. 그런데 비트코인 0.001 비트코인이야 햄버거가, 그러면 뭐 감이 아직은 없지만 일단 그렇게 거래가 된다고 해도 그런데 갑자기 비트코인이 다음날 반토막이 나면 0.0005 비트코인이야 오늘은, 그러면 감이 좀 없잖아요. 가치란 게 비싸다 싸다의 척도를 가늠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건 기준이 달러나 원화에 맞춰져 있기 때문인 거죠. 햄버거가 0.001 비트코인이라면 내일도 0.002 비트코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기준을 이 비트코인을 맞춘다면 그건 어떠한 기준으로 보냐, 이런 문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 코인으로 밥 사 먹기 이런 영상을 올렸습니다. 햄버거 사 먹고 치폴레 사 먹고 커피도 마시고 제가. 근데 이 영상을 보고 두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반응, 야, 코인으로 밥을 사 먹어? 커피도 사 먹고 코인이 실생활에서 쓰이네? 코인으로 그냥 이거 밑에서 사고 위에서 팔고 이거 반복해서 돈 벌려고 하는 건 줄 알았는데, 트레이딩의 한 도구로만 생각을 했는데, 아, 코인이 실생활에서 사용이 되다니. 야, 이거 신선한 충격이 아닐 수가 없죠. 미래가 있네. 진짠가 보네. 이렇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완전히 뭐 굉장히 감동을 받으신 분들이 계시는가 하면, 이걸 보고 아유 불편하네. 아유, 뭘 눌러서 이거 옮기고 그 편한 돈이 있는데 이 달러 딱 내고 사 먹으면 될 걸 이걸 지갑에서 옮기고 뭐 코드 눌러서 인증하고, 아휴 역시 코인은 안 좋네. 망하겠네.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건 기준의 차이입니다. 기준. 지금 달러 중심의 시스템에서 보니까 이렇게 보이는 거죠. 원화 중심에서 보면 아이고 이 불편하게 이걸 또 이걸 달러로 바꿔서 아니면 원화로 바꿔서 그걸 사? 그걸 기프트 카드로 바꿔서 사죠. 아이고 불편하네. 이걸 뭘 또 옮기고 그래. 그냥 핸드폰으로 딱 바로 결제하면 되는 걸 그냥 은행 연결시켜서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 기준의 차이다. 왜냐하면 만약에 이 전반적인 사회 시스템이 비트코인 기준이라면 내 비트코인으로 그냥 사 먹는 거죠. 비트코인 기준이 근데 될 수가 있을까요? 모두가 같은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비트코인으로 월급을 받는다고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뉴욕 양키스에서 계약을 했습니다. NYDIG라는 회사, 코인으로 시스템 만들어주고 수탁 서비스하는 회사, 얼마 전에 작년인가 제가 소개를 드렸는데 뉴욕 양키스랑 계약을 해서 연봉을 비트코인으로 받을 수 있게 한다. 이렇게 계약이 됐습니다. 지난주인가 나온 뉴스인데. 자, 그러면 이 비트코인으로 제가 월급을 받아요. 그럼 비트코인만 가지게 됩니다. 그럼 받으면 이걸 사용을 해야 되는데 비트코인을 이거를 사용해서 이걸로 예를 들어서 햄버거를 사 먹으려면 아니면 집을 산다 그러면 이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보내서 거래소에서 달러로 바꿔야 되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제 은행 계좌로 옮겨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 은행 계좌로 연결돼 있는 무슨 카드라든가 그걸 이제 사용할 수 있겠죠. 아니면 카드를 긁고 이제 그 은행 계좌에서 그걸 갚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보내고 수수료가 붙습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을 달러로 바꾸고 또 수수료가 붙고 이걸 또 내 은행 계좌로 보내는데 시간이 또 걸려요. 아, 너무나 불편합니다. 그리고 또 비트코인을 이거를 또 기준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전업 트레이더들도 계시잖아요. 이 트레이더들은 인컴이 수익이 오직 코인에서만 나온다면 코인으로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나중에 이 비트코인을 저축하고 있는데 언젠가는 이걸로 생활을 할 계획입니다. 안 팔고. 그런데 제가 이 비트코인으로 뭘 사 먹고 또 집도 사고 차도 사려면 은행으로 옮겨서 뭐하고 뭐하고 아주 불편합니다. 그냥 전화기 가지고 다니면서 전화하다가 밥 먹을 때 되면 이걸로 결제하고 찍. 그냥 누구 또 친구한테 보내기도 하고 이걸로 다 이게 인프라가 갖춰져서 이걸로 다 생활을 한다면 너무나 편안한 시스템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준의 차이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너무나 잘 되어져 있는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는 시스템에 사니까 굳이 비트코인이 필요하겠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은행 계좌가 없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예전에 카다노 스페셜에서 확인했잖아요. 80%가 은행 계좌가 없어요. 은행에 한번 가려면 2시간을 걸어서 가야 되는데. 그런데 그런 사람들도 핸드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핸드폰이 은행이 되는 거예요. 그럼 모두가 은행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내 핸드폰 안에서 은행이 있어서 은행 업무를 보고 누구한테 돈도 보내고 받고 이걸로 옆집 아저씨한테 가서 뭐 주고 코인 보내고 뭐 계란도 사고 이렇게 거래도 가능해지는 거고. 그런데 후진국만 그런 게 아니고 미국에도 은행 계좌가 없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선진국인 줄 알았는데 제가 살펴봤는데 전체 미국인의 5.4%가 은행 계좌가 없다고 합니다. 놀랍죠. 은행 계좌가 없는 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겠는데 어떤 신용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은행 계좌를 열 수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신분이 안 돼서 정상적으로 은행 계좌를 열 수 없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 이유가 많아요. 그래서 미국의 check cashing이라는 서비스가 굉장히 활발한데요. check cashing이란 건 직장에서 체크를 받으면, 수표를 받으면 이 수표를 가지고 check cashing이라는 그런 서비스하는데 가지고 가면 이거를 현찰로 바꿔줍니다. 달러로 바꿔주는 거예요. 체크를 들고 가서 이게 이제 체크라고 하면 이 체크를 가지고 가서 주면 달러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 달러로 생활을 하고, 그럼 직장에서 열심히 일해서 또 체크를 받아요. 이 수표를. 그러면 수표를 가지고 이 달러로 바꾸고 이렇게 생활을 합니다. 이런 분들은 은행 계좌가 없습니다. 필요 없어요. 이 현찰이면 되니까. 이렇게 생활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미국에 5.4%니까. 한국에는 어느 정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데 그런 분들도 핸드폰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핸드폰 없는 사람들은 없어요. 그러면 비트코인으로 이런 사람들이 이걸 사용하게 된다면 비트코인으로 월급을 받고 신분이 안 돼도 뭐 받을 수 있으니까, 또 아니면 다른 신용 같은 거 보지 않잖아요. 비트코인은 확실한 겁니다. 신용 필요치 않습니다. 담보만 있으면 되는 게 비트코인 세계죠. 그럼 비트코인으로 받아서 비트코인으로 생활한다면 굳이 이 check cashing 하는 데 가서 수수료가 1%에서 3% 정도가 됩니다. 그런 걸 내가면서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한테 돈을 보낼 때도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많이 확인하잖아요. ODL을 통해서 리플 필리핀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에 계신 분들이 필리핀에 있는 가족한테 돈을 보낼 때 그냥 거의 공짜로 보내고, 일본에 계신 분들도 또 공짜로 보내고, 타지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 미국에서도 지금 열심히 허드렛 일 하면서 돈 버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엘살바도르에 있는 가족들한테 돈 보낼 때 비트코인으로 보냅니다. 비트코인으로 쫙. 예전에는 20%에서 30%까지 띵겨 먹었는데 이 중간업자들이.
이렇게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있는데 다만 인프라가 갖추어지지 않다든지 아니면 이게 표준이 아니기 때문에 불편한 겁니다. 우리가 이 생각의 전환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걸 paradigm shift라고 하는데 그런 다른 관점에서 보자면 충분히 설득력이 있고 그렇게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자, 이제는 블록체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블록체인이 뭔지는 아시죠? <laughs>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블록체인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네, 조금 어려운 개념일 수가 있습니다. 이 블록체인이란 건 분산화된 장부다. 장부. 내가 이 사람한테 돈을 받았으니까 이 장부에다가 얼마 받았어요. 여기 써놨어요. 다음에 얼마 주세요. 이 거래를 장부에 기록하잖아요. 옛날에도 이런 게 있었어요. 근데 이 장부를 조작할 수 있으니까 똑같은 거를 여러 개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여러 군데 갖다 놓고. 그러면 이 장부가 분산화돼 있다면 충분히 활용될 수가 있겠죠. 믿을만 하잖아요. 누군가가 조작할 수 없으니까. 이걸 정확하게 프로그래밍적으로 아무도 바꿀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게 바로 블록체인인 겁니다. 분산화된 장부다. 이게 이제 지금은 검증이 됐죠. 이 블록체인은 아무도 해킹할 수가 없고 너무나 확실하게 지난 13년 동안 검증이 되었습니다. 블록체인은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가장 강력한 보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이 좋다. 이건 이제 누구나 다 인정을 하는 분위기예요. 블록체인 좋다니까 대기업들도 다 뛰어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뭐 메타, 또 뭐 너무나 많잖아요. 모든 1등 기업들이 블록체인 인재들을 고용을 하고 열심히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블록체인 기반, 완전히 블록체인을 다 사용하는 그런 모델이 아니더라도 블록체인을 어느 정도는 사용하는 그런 체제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마치 지금 인터넷 회사란 게 따로 없습니다. 모든 회사가 인터넷을 다 사용합니다. 모든 업무를 인터넷을 통해서 확인하고 결제를 하고 다 이메일 안 사용하는 비즈니스가 있나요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인터넷 회사 아니어도. 그러니까 거의 모든 회사들이 블록체인에 연결되어서 어느 정도 그걸 활용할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블록체인이 미래라는 건 아무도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블록체인이 미래입니다. 자, 그런데 아까 그분들 코인이 사기라는 분들은 그래? 블록체인 이거 사기인 줄 알았더니 블록체인은 좋은 거야? 마이크로소프트가 블록체인? 아마존도? 구글? 구글 아마존이 한다니까 이거 갑자기 꼬리를 내릴 수밖에 없죠. 예전에 이런 질문이 있었죠. 이더리움 시총이 어떻게 현대 LG보다 높을 수가 있냐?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그분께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럼 구글은 그냥 검색 엔진 하나 달랑 만들어 놓은 실체가 없는 그런 인터넷 회사입니다. 뭐 어떻게 만질 수도 없는 그런 그냥 프로그램 하나 달랑.
뭐 웹사이트 하나, 하나 달랑 있는 것 같은. 그런데 이제는 구글이 삼성의 시총보다도 높다. 거기에 대해서 말도 안 돼 이런 사람은 없죠. 같은 논리로 이더리움, 비트코인 이런 것들이 삼성, LG보다 훨씬 더 가치가 높게 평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블록체인은 좋다. 다시 블록체인. 블록체인은 좋은데 그런데 코인은 아니지. 코인은 사기지. 오케이, 블록체인 좋은 건 인정. 오케이, 블록체인 좋다니까 뭐. 아마존이 한다니까, 구글이 한다니까 오케이, 좋아. 그런데 코인은 이거 고평가돼 있는 거지. 무슨 이 코인이. 근데 뭐 코인이 꼭 굳이 있어야 돼? 블록체인 있으면 되지. 코인이 왜 필요해 이거? 그래? 코인이 없어도 되나? 그냥 블록체인만 있고 코인 없이 가면 블록체인 이거 코인 가격은 그냥 제로가 되는 거고 블록체인만 쓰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을까요? 아, 그러면 또 이야기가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코인 없이 블록체인이 운영될 수가 있을까요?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 보상 안 주면 노드 돌릴 사람 있을까요? 있긴 합니다. 지금도 보상 없이 돌리는 릴레이 노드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전 세계적으로 한 나라의 이 금융 시스템을 좌지우지한다면 보상 없이도 노드 돌립니다. 나라의 이 단단한 금융 인프라를 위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보상 안 주면 채굴 안 해요. 안 합니다. 아니, 무슨 사명감을 갖고 내 돈 들여서 내 전기세 들어가면서 채굴을 하고 또 지분증명도 공짜로 되는 거 아니에요? 호스팅 회사에다 돈 줘가면서 노드 돌리고 골치 아프게 이거 뭐 업데이트 해가면서 다 보상 주니까, 보상이 주니까 저절로 이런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거죠. 보상 없이 착한 사람들만 오세요 해가지고 누군가가 결정을 해서 이 사람은 되고 안 되고가 아니고 그냥 딱 누군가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이 코드로 박아놓고 보상을 이만큼 주고 그 대신 이만큼을 기여하고 다 이걸 정해놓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이 믿을 수 있는 거죠. 누군가를 어떠한 개인을 믿는 게 아니고 이 시스템을 믿는 겁니다. 이 코인이란 블록체인의 피와 같은 존재다. 이 코인을 통해서 모든 거래가 이루어지고 보상도 이루어지고 또 어떠한 smart contract이 있다면 그 smart contract의 중간에 매개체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코인입니다. 그래서 코인 없이 블록체인을 유지한다. 앙꼬 없는 찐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쉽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전자오락실, <laughs> 전자오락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남자들이 많죠. 어렸을 때 오락실에 다 한 번씩 가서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죠. 오락, 제일 유명한 오락이 뭐가 있죠? 예전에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갤러그 아시죠?
50대 정도 되신 분들이 갤러그 세대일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나왔던 오락이 뭐가 있나요? 뭐 보글보글, 그리고 한참 뒤에는 또 스트릿파이터. <laughs> 스트릿파이터는 한 40대쯤 될래나요? 30대는 오락실에 안 갔나? 그 후로 다 사라졌나요? 아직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30대들은 대부분 뭐 컴퓨터 오락을 했을 테니까 스타크래프트 같은 그럴 것 같은데, 어쨌든 오락실에 갔다고 하겠습니다. 자, 옛날에 오락실이란 게 있었어요. 전자오락실. 갤러그를 한다고 한다면 이 갤러그 안에서 뿅뿅뿅뿅뿅 쏘면서 막 나쁜 놈들이 내려오면 맞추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갤러그를 하기 위해서는 동전을 넣어야 됩니다. 동전. 돈을 넣어야지 할 수 있잖아요, 게임을. 50원이었는데 옛날에 50원을 딱 넣으면 크레딧이 뿅 하고 올라가요, 하나. 그러면 이제 한 판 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갤러그 세상에서 보면 이게 50원인지 100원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동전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크레딧이 뿅 올라갑니다. 이 갤러그 세상에서는 크레딧으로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떤 게임은 몇 판 깨면 이 크레딧을 하나를 더 주는 게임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크레딧으로 어떠한 가치를 부여하고 또 크레딧이 옆에 친구가 또 돈을 미리미리 넣으면 이제 크레딧이 3개, 4개 올라가기도 해요. 그러면 기다리던 친구가 이제 이 50원짜리를 옆에 딱 하나 세워놓고, 그러면 다른 친구는 그 옆에다 또 하나 갖다 놓고, 이 번호표죠, 이게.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다시 게임으로 돌아가서 이 게임 안에서는 이 50원, 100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크레딧으로만 얘기를 한다. 그래서 블록체인 안에서는 코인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원화, 달러 들이밀어봐야 이해를 못합니다. 블록체인은. Smart contract이 만들어지려면 크레딧 원, 몇십만 돌파하면 크레딧을 하나 더 준다든지, 아니면 짜자자잔 짜잔 해갖고 세 마리였는데 네 마리가 생기기도 하고, 이렇게 이 갤러그 생태계에서는 이 크레딧으로 이야기를 한다. 그게 바로 코인인 겁니다. 이 갤러그가 블록체인이면. 그리고 이 동전은 50원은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원화, 이 달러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해킹 같은 게 일어나는데 뭐냐면 이 50원을 넣어야지 뿅 하고 크레딧이 하나가 생기는데, 이 50원을 넣는 구멍을 뿅 해서 떨어지면서 스위치를 딱 건드려주면 크레딧이 하나 올라가는데, 요게 브릿지입니다. 브릿지. 돈 넣는 구멍이. 여기서 부정부패가 생기기도 하는데, 해킹이 일어나는데 어떤 친구들은 테니스줄 같은 거 가지고 와서 막 구멍을 쑤십니다. <laughs> 그러면 크레딧이 다다다다닥 올라가요. 해킹이 되는 겁니다. 이게 브릿지입니다. 또 어떤 친구들은 이제 이 동전에다 구멍 뚫어서 줄 매달아서 <laughs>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 주인 이렇게 한 명이 짱 보고 야, 야, 잘 오냐 오냐 이렇게 갖고 막 넣었다 뺐다 막 하는 거예요. 그럼 크레딧이 뿅뿅뿅뿅 올라갑니다.
이렇게 중간에 브릿지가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부정부패가 해킹이 이 브릿지에서 일어났다고 누가 테니스실로 튕겼다고 이 갤러그가 위험한 게 아닙니다. 갤러그가 에러가 나고 오류가 생긴 게 아니에요. 블록체인은 안전한 겁니다. 다만 이 브릿지가 문제가 생기고 거래소가 문제인 겁니다. 거래소는 주인 아저씨가 돈을 잘못 바꿔줘가지고 동전을 50원짜리 줘야 되는데 10원짜리 줬다든가 거래소가 털린 겁니다. 도둑이 들어와갖고 어떤 깡패가 와갖고 주인 아저씨가 그동안 고생해서 모은 돈 그냥 삥 뜯어 갔습니다. 그게 이제 거래소가 털리는 거죠. 그래서 그렇지만 이 블록체인은, 갤러그는, 스트리트파이터는 보글보글은 안전하고 해킹이 일어나지 않는 뭐 거의 완벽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고의 보안을 자랑하는. 이해가 되시나요? 자, 이제 코인 얘기로 다시 돌아가서, 자, 이 코인이 그러면 오케이, 필요해. 근데 이거 뭐 좀 과평가 아닌가? 코인이 이 이더리움이 무슨 뭐 천 얼마가 되고 이건 좀 천 몇 달러? 이건 좀 너무 과평가 아닌가? 아니 뭐 오락실에서 사용하는 크레딧이라며. 이 코인의 가격은 미래 가치를 나타내는 겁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죠. 지금은 아직 실생활에 그렇게 활용되고 있지는 않죠. 하지만 미래에 이게 어떠한 가치를 창출해 낼 건가? 이 생태계가, 이 블록체인이. 그리고 어떻게 이게 상용화되고 또 학생들이 예를 들어서 어떤 디지털 아이디를 부여받고 이걸로 공부를 하고 이게 어떠한 표준이 된다면 그때는 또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죠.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기존 금융 시스템에 지금은 들러리식인데 이게 하나의 표준으로 자리를 잡게 된다면 그러면 또 이 단위가 달라지게 되겠죠. 참고로 금의 시총이 지금 비트코인의 시총보다 15배가 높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금보다 훨씬 우월하고 금을 밀어내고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된다면 대략 그 정도 가치가 만들어질 수도 있겠네라고 어느 정도 예상을 해볼 수는 있겠죠. 네, 오늘은 코인의 본질, 블록체인, 그리고 코인의 적정 가격, 그리고 코인과 블록체인의 관계 이런 것들을 제가 풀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잘 전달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아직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코인의 방향이 어디로 얼만큼 언제 어디까지 갈지를 정확히 가늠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리스크 대비 그 리턴이 너무나 클 걸로 예상을 하고 기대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우리들의 소중한 투자 꼭 큰 결실을 맺기를 간절히 바라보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